뭐야? 뭐 했어? 응. 응? 수상한 있어 진짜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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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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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점프를 하래. 발은 한 발 양쪽 다 11자 해놓고 아무 아 이거랑 비슷하고 그 게임 이름 뭐지? 그거 할 거야. 아, 암내 뭐였는데? 암네시아. 그거 할 거야. 헉, 너무 멋지다. 씨발 포즈 봐. 저건 배워야 돼 내가. 안율문이 왜 나와? 암네시아. 와! <laughs> 미쳤다. 저걸 만들었네. 뭐야? 비유를 해도 왜 맞잖아. 여기 없네. 이걸로 맞잖아. 어지러워서 여기는 너 걱정 마. 은나 했으랑 슬렌더맨도 했어 내가. 오, 야 대단하다. 야 김희짱이 나 덕분에 뜬 거야 이게. 감사합니다. S 섹스온 야! 어? 섹스온더 저는 뭐야?
그나저나 오늘 코스프레 뭔가요? 오버로드에 나오는 플레이아데스 중 한 명인가요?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냥 매일 무슨 아니 저거 그대로 읽으면 그거잖아.
어휴 환자들 끼리끼리 잘 논다 흐흐흐.
어. 그러니까 끼리끼리 잘 논다야. 천원갑니다. 아니 진짜잖아. 그대로 읽으면 공부를 하라 마라가 아니지 너네는.
세크는 세컨드, 소, 위 약자야.
섹스온드. 아니 저거 세컨드잖아. 이런 미친 새끼들, 이 변태 새끼들. 컨셉입니다. 탈모 컨셉이다 이 새끼야. 근데 아까부터 야돈 누가 아까 좀 초반에 그랬었는데 야돈을 치우면은 이 우람한 거시기 이게 울랄라 닭다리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치우고 있는 거다. 이걸로 가릴 수밖에 없어. 아, 의자털이 다 빠졌거든? 조심해. 야, 이거 클럽에서 다 이렇게 쳐, 진짜야. 클럽에서 노래 EDM 나오면 이런 걸 클럽에서 다 이런 거 쳐요. 진짜야. 요즘 클럽에 이렇게 춘단다 이 바보들아. 진짜야. 어우 야, 간 땡긴다. 아, 1200 감사합니다. 저도 이거 8개월 뒤에 곧 망한다고 막 이러면서 비웃었대.
저 진짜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콰트로비예요.
어?
마루에몽님 방송 보고 있었어요.
진짜야? 야, 이거 따나라 증거다. 야, 이 꽈뚜루비랑 결혼하면 나 국적 두 개 되는 것이야? 마 보고 싶은지 알아 임마? 어? 아무튼 갑니다. 꽈추룹씨 유명하셔. 어? 근데 진짜 어? 내가 야 잠깐만, 이거 돈을 한 거 아니야? 네가 튼 거야? 야, 이 미친놈아, 이거 잠깐 꺼봐.
11조 내려왔습니다.
미친놈아 꺼봐.
11조 너무 부럽다.
1,000원 감사합니다.
너무 부럽다.
아, <laughs> 아무튼 죄송합니다. 야, 잠깐만요. 나만 듣기 형이야, 이거 나만 듣기 거북해? 이게 왜 나와? 어, 1,500원 감사합니다. 형 알았어. 봐봐, 내 노래 실력 알아보시는 거 봐. 남다르시잖아. 봐봐. 어?
야, 잘 불렀어.
저 베리님과 나랑 공통점이 있지. 어? 마음이 넓고 착하고 얼굴도 예쁜데 노래 실력을 알잖아. 봐봐. 오우야. 야, 봐봐. 어, 춤은 저분이지만 노래는 나다 이거야. 이제 우리 둘이 아이돌을 하면은 끝난다 이거지. 이거 봐. 멋진 분이야. 최고잖아. 어? 아무튼 이제 내가 저분과 듀엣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끝났어. 트위치 이제 끝나고 우리가 빌보드 가서 막 그러는 거야. 내가 옆에서 가시 같은 게 이렇게 쫙 뿌리고 임마. 어? 왜 지역방송 어쩔 수가 없어. 야, 너 얼굴이라도 보여줘. 됐어? 이렇게는 보여줄 수 있어. 띵 됐어. 근데 진짜 야, 이거 이렇게 치우면 우후후후 뭐야 이 새끼 이거 이런다니까. 우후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지. 야, 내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어. 섹시한 것도 막 이런 거 다 할 수 있는데 안 한 거잖아. 4,000원.
저 5월에 한국 가는데 같이 놀아주세요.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런 거 따라할 수 있어.
야, 존나 귀엽지?
비욘세도.
그리고 여기서 엘라스틴 먹어야지.
아니, 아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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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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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와, 이 미친년아.
아, 엘라스틴 했어요. 씨팍. 쩔지 않냐? 이러면 광고 들어올 것 같은데. 야, 솔직히 샴푸 광고 최소한 하나는 들어오지 않을까?
저거 한국 방송에 아직까지 저런 엘라스틴 광고는 안 들어왔어.